필수적으로 알아둬야 될 기능 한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데 이걸 모르고 계시면 분명히 후회하실 날이 오실 거예요. 자, 지난번에 메뉴 툴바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거기서 화면 저장에 대한 기능을 설명을 했었습니다. 화면 저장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화면을 세팅을 해 놓잖아요. 기능에서 저장 화면 만들기로 이 저장 화면을 만들어 두면은 나중에 어느 장소에 가든 이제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설명은 정확한 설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저장 화면은 컴퓨터 안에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다른 장소나 다른 컴퓨터에 가려면은 세팅돼 있는 거를 서버에다가 저장을 해야 됩니다. 키움증권 서버에요. 이런 설정뿐만 아니라 지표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다 저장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 서버 저장하고 불러오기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기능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자, 기능에서 설정, 저장, 불러오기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 세팅이 돼 있으실 거예요. 전체 선택으로 돼 있으실 텐데 뭐 공통 설정, 화면별 설정, 차트, 관심 종목, 뉴스 뭐 이런 것들이 다 한 번에 저장이 된다라는 거죠. 요거는 따로 건드리실 필요는 없고 개인 설정 정보 서버 저장하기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요런 메시지가 나오실 텐데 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내보내기 내려받기 진행사항이 진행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잠시 기다려 주시면 설정 정보가 서버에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뜨거든요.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잘 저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개인 설정 정보 내려받기에 최근 저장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조회를 눌러보시면 저장을 눌렀던 시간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저장이 잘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다른 컴퓨터나 혹은 다른 장소에 갔을 때 내 아이디를 로그인 해가지고 HTS를 켜시면은 키움증권 처음 깔았을 때의 모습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아까처럼 기능, 설정, 저장 및 불러오기 요걸 들어가셔가지고 개인 설정 정보 내려받기 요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 진행사항이 쭉 진행이 되면서 내려받기가 되실 거예요. 다 불러오고 나면은 평소에 쓰시던 HTS 환경을 그대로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꼭 내가 다른 데 가서 사용하겠다 이럴 때만 저장해 놓지 마시고 설정을 바꿨을 때마다 저장을 해두세요. 왜냐하면 컴퓨터가 갑자기 고장 나거나 이랬을 때 이 HTS 설정을 저장을 안 해놔가지고 낭패를 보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차트에 지표를 설정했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메모를 남겨놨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개인 설정 정보들을 서버에 중간중간 백업을 해두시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